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번 영상부터는 우리 교재 사 부, 그죠? 작업 반복하기라고 되어 있는 음, 이야기를 다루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우리가 다루었던 주제가 프로그래밍의 조건문이었죠. 그죠? 조건문이었는데 어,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할 일과 만족하지 않을 때 할 일을 구분해서 코딩할 수 있는 게 조건문이었다면은 어, 이번에 배우게 되는 문은 반복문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특, 특정 상황 또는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 여러 번 실행하라 이런 게 돼요. 여러 번 실행. 한 번만 실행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실행할 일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어, 영어로 이 반복문을 보통 루프라고 부릅니다. 루프라고. 그래서 뭐 지금 여기에서도 루프로 같은 작업 반복하기, 뭐 같은 말을 두 번 쓰는 셈인데, 그래서 뭐 그냥 루프, 루프 또는 반복문 그러면은 같은 의미로 생각하면 됩니다. 어, 나중에 이제 상업적 프로그램을 뭐 실제로 이제 짜게 되겠죠. 그죠? 여러 유형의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될 건데, 어떤 유형의 프로그램을 개발하든 간에 이 조건문이라는 거 하고 지금 이 반복문이라는 거 하고는 뭐 늘상 들어간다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로 뭐 프로그램의 빈도수가 높습니다. 높으니까 마찬가지로 조건문과 더불어서 잘 다뤄야 될 어, 프로그래밍 요소 중에 하나일 것이고요. 물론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되는 많은 주제들이 나올 겁니다만 뒤로 가면 갈수록 나오는 것들이 고급 프로그래밍 테크닉이에요. 해서 어, 이런 테크닉들을 익혀야지 사실은 실제로 고급 프로그래밍 영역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이니까 마찬가지로 좀 집중해서 관심 가지고, 어렵진 않습니다. 다루어 봐야 되겠죠. 한번 봅시다. 어, 우리 교재에 지금 몇 페이지를 한번 보느냐 하면요, 백구십구 페이지 한번 보세요. 백구십구 페이지에 백구십구 페이지 좀 펼쳐보세요. 이 책을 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것이 내 머릿속에서 내 방식으로 정리되는 거는 책을 읽어봐야 돼요. 그래서 듣고 듣고 끝내지 말고, 영상 보고 끝내지 말고 반드시 책은 혼자서 읽고 정리하십시오. 그때 제일 감사한 게 정말 책이에요. 그래서 책은 반드시 읽어봐야 됩니다. 교재 백구십, 백구십구 페이지 보면은 이런 용어 하나 나옵니다. 비선형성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럼 비선형성의 반대는 선형성이겠죠. 그죠? 선형성이라고 부를 건데, 어, 영어로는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리니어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한 줄로 쭉 줄 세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 일을 하고 나면 그 다음 뒤에 있는 일을 하면 되고, 그 다음 뒤에 줄 서 있는 일을 하면서 줄 서 있는 순서대로 일을 하면 되는 것이 선형성이에요.
일반적인 프로그래밍의 코딩은 이런 방식입니다. 내가 일을 해야 될, 처리해야 될 순서대로 작성해 주면 돼요. 그럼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지 못한 특성이 비선형성이겠죠. 이건 뭘까? 쓰여져 있는 순서는 이런 순서로 쓰여져 있지만은 이것이 여기 다음에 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가서 또 일을 하게 되고, 또 일을 한 다음에 요 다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가서 계속 또 일을 하게 된다면 이건 비선형성이라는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쓰여져 있는 순서와 관계없이 일이 진행된다면 비선형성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선형성에 지금 한 가지 경우를 보려는 것이 반복문이라는 겁니다. 반복문. 그래서 그런 의미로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교재에 지금 백구십구 페이지 안쪽에 프로그래밍, 프로그램의 비선형성 추가하기라는 이 제목 안에 그 예로서 뭘 해놨냐면은 샴푸 하는 거를 예를 들어 놨어요. 우리 뭐 머리 감잖아요. 머리, 그죠? 감을 때 뭐 이렇게, 그죠? 음, 거품을 내고 헹궈 주세요 이러잖아요. 책에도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지금 예로. 그럼 도대체 내가 거품을 어느 정도 내야 되고 어느 정도 헹궈야 돼? 이게 거품 내는 게 한 번 뭐 손으로, 그죠? 한다고 거품이 금방 나지도 않고 한 번 한다고 헹궈지는 것도 아닌데, 그럼 수차례 거품도 내야 되고 수차례 헹굼 작업도 해야 되는데, 그게 결국에는 이 반복이라는 거라는 거죠. 반복. 해서 어, 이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샴푸와 같은 작업을 하는 것이, 그냥 머리 감는 것과 같은 것이 반복 작업에 해당되는 것처럼 프로그램에서도 이런 행위들이 필요한데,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더라. 그게 뭐야? 이 부분 그 다음 나오는 이야기예요. 무한 반복을 주의해야 된다 이겁니다. 무한 반복은 뭐예요? 영원히 반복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그, 이렇게, 뭐, 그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뭐, 머리 감, 뭐, 샴, 거품 내고 샴푸할 때, 그죠? 헹구기가 뭐 무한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하면 아마 거품이 날 것이고, 어느 정도 하면 헹굼 작업을 뭐 더 이상 안 해도 될 정도로 일이 끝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람이 샴푸를 하는 일은, 어, 도대체 뭐, 열 번 해라, 스무 번 해라, 딱 명시하지는 않지만은, 얼마 정도 하면은 거품이 나는 것이 된 것 같고, 얼마 정도 하면 헹굼 작업이 된 것 같은, 그래서 인간은 인위적으로, 그죠? 딱 선을 안 긋더라도 언제 마치면 되는지를 알고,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컴퓨터는 도대체 반복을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딱 명시해 주지 않으면은 스스로 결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반복을 수행하라고 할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무한 반복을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처럼 이 정도 하면 되겠지 뭐 이래 생각하고, 그죠? 마칠 수 있는 게 컴퓨터는 안 되거든요. 왜? 컴퓨터는 뭐가 없어요. 이게 없기 때문이에요. 예, 지능이 없기 때문에. 지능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컴퓨터한테 프로그래밍을 할 때 반복을 수행하라고 요구할 때는 몇 번 하면 돼, 아니면 여기까지만 해라고 명시해 주는 것이 가능해 가지고 무한 반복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는 것을 유의하라는 겁니다. 요것이 가능하도록 코딩을 할 거예요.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반복문을 만들 때 머릿속에 딱 가져가야 될 생각 중에 한 개는, 아, 절대로 어, 계속 계속 영원히 반복하도록 만들어서는 안 되겠구나. 언젠가는, 그죠? 뭐 종료할 수 있도록, 끝을 낼 수 있도록 해주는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 됩니다. 그걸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무한반복의 의미이고요. 어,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어, 계속 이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요. 계속 이렇게 돌아서는 안 되고 언젠가는 끝을 낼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반복하는 문장은 결국에는 어떤, 그죠? 정해진 횟수 동안만 반복하도록 뭐 코드를 만들어주면 돼요. 됐죠? 가볼까요? 이런 경우에요. 지금 우리 이렇게 프로그램을 짠다면은 이 정도는 그래도 용서가 될 것 같아요. 야호를 네 번 외치고 싶어요. 프린트로. 음, 되죠, 이러면. 근데 이게 이 정도는 용서가 되는데 야호를 한 삼백 번 외쳐야 돼요. 그럼 프로그램 짤 때 프린트 야호를 삼백 번 코딩한다? 돌아가긴 돌아가겠죠. 맞아 죽겠죠. 그렇게 코딩하면은. 해서 그래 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이와 같이 반복되는 일을 코딩해야 될 때는, 맞죠? 어, 반복되는 일을 코딩할 때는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루프라고 그래요. 아까 루프가 반복문이라고 그랬죠. 그 위에 표현보다 요, 요 표현이 훨씬, 그죠? 밑에 있는 요 표현이 훨씬 깔끔해 보여요. 직관적으로 좀 느껴집니까? For I in range four, print Yahoo. 요 숫자가 의미 있는 숫자 같죠? 한 네 번 정도, 그죠? 어, 예, 프린트 하라 이런 의미 같아요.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해야 될 코드가 바로 이 코드예요. 우선 예제부터 먼저 나와버렸는데 이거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내가 반복하고자 하는 카운트 값을 이 안에 넣어주면 돼요. 레인지 뒤에다가. 그러면은 요 레인지까지 i가 변수겠죠. 얘가 변수가 될 겁니다. 요 변수가 레인지 사가 될 때까지 반복하는 겁니다. 그럼 얘가 얼마부터 얼마까지 바뀌느냐면 영 되고 일 되고 이 되고 삼 돼요. 그럼 제일 처음에 i가 영일 때 한번 반복하고요. 다시 한번 반복할 때는 i는 일이 돼요. 그 다음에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이 돼요. 그 레인지 값을 가르쳐 주는 것이 숫자 사의 의미입니다. 그 i가 영 되고 일 되고 이 되고 삼 될 때마다, 그죠? 그렇게 i가 바뀌면서 프린트를 야호 해주면서 i가 사가 딱 되면은 다음에 i가 사가 되겠죠? 그러면 반복을 마치는 겁니다. 이렇게 마치면은 뭐가 안 걸려요? 맞죠? 무한 반복에 걸리지 않으니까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요 코드를 배우자는 겁니다. 요 코드. 예, 아시겠죠? 자, 가볼까요? 음. 어, 뭐 여기도 그런 말을 하나 써놨어요. 좀 이따 우리가 코드를 한번 다시 볼 건데, 어, 보드게임을 한대요. 자신 순서가 자기 순서가 되면 주사를 세 번 굴릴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주사를 굴렸는데 세 번 굴렸는데 주사의 값이 사, 이, 육이 나왔어요. 그럼 우리 게임 어떻게 하겠어요? 맞죠? 제일 처음에 그죠? 어, 그 말을 몇 번 움직이겠어요? 어, 네 번 움직이겠죠. 그 다음 몇 번 움직이겠어요? 두 번 움직이겠죠. 그 다음 몇 번 움직이겠어요? 여섯 번 움직이겠죠. 말을 그죠? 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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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움직이고 다시 또닥 또닥 두 번 움직이고 그 다음에 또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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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번 움직일 거 아닙니까? 요 순서대로 움직여 가지고 말을 이동시킬 거 아니에요. 요게 결국엔 반복의 의미라는 뜻입니다. 그죠? 프로그램 짜게 되면 보드게임을 만약 프로그램 짠다면은 반복문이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야. 이런 걸 한번 상상해 봤어요. 됐습니다. 그 코드를 이렇게 한번 이제 루프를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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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어, 그냥 어, 리니어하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선형이죠. 이게 어, 선형 방식으로 코딩을 해야 되는데 아니야. 음, 사, 이, 육이라는 숫자만 달라지지 말을 이동하는 행위는 요 숫자에 해당되는 만큼 또닥또닥, 그 다음에 다시 또 또닥또닥, 다시 육에 대해서 또닥또닥 한다면은 이런 행위들이 맞습니까? 수차례 값에 의해서 반복되면 되잖아요. 이런 형태로 코딩이 가능하겠다. 이게 우리가 반복문이에요. for 반복문 써서 한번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이 구조가 밑에 옆에 그린 구조와 조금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면 뭐라고 되겠어요? 예, 비선형인 겁니다. 됐죠? 자, 코드는 방금 이미 우리가 앞에서 예를 먼저 소개했는데 이런 형식으로 코딩하면 된다 이겁니다. 있죠? 어, 이런 형식으로 코딩하면 된다. 그래서 어, 반복해야 될 횟수에 해당되어지는 시퀀스, 그죠? 어, 아까 우리가 사 회였으면 레인지 사라 썼습니까? 여기에다가 레인지, 그죠? 사라 썼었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 레인지 값을 변화, 이 시퀀스가 변화될 때마다 그 값을 가지게 될 변수를 우리가 하나 두면 되죠. 가령 i라고 주든지, 그리고 반복할 일을 밑에 코딩해 주면 된다는 겁니다. 뒤에 다음 예제를 가지고 바로 설명할게요. 음, 책 좀 읽어보면서 지금 요 어려운 내용 아닌데요. 설명을 한번 읽어보세요. 책을 보면서. 그래야 머릿속에 정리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어, 비슷한 말이 또 나온다, 그죠? 어, 그림이, 그죠? 어, 시퀀스 값에 처음부터 계속 반복하면서, 어, 여기 있는 문장을 실행시켜주고, 언젠가는 더 이상 실행할 시퀀스가 없으면은 종료하면 되겠죠. 그쵸? 음, 됐습니다. 자, 봅시다. 그 코드가 뭐 중요한 건 이거다, 그죠? 요 코드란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어, 요게 시퀀스예요. 아까 뒤에서 말했다. 레인지 삼이라고 썼어요. 그럼 시퀀스 얼마 나오겠어요? 몇 번 실행하라는 거겠어요? 예, 맞습니다. 세 번 실행하라는 뜻이에요. 그럼 세 번 실행하기 위해서 레인지 삼이라 쓰면은 이, 그죠? 변수, 여기선 변수를 V라고 하면 줘봤죠? 얘가 가지게 되는 변수 값은 처음에는 카운트 얼마 가지겠어요? 영. 그 다음에 얼마? 일. 그 다음에 얼마? 이를 가지면서 이 문장 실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V가 삼이 딱 되는 순간, 그죠? 레인지 삼에 도달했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삼이라는 건 세 번 반복하라는 것인데 그 세 번의 반복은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에 대해서만 이게 실행돼요. 아시겠죠? 여기도 그런 말 써놨죠. range n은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가 시퀀스를 만들어내는 것이다. 아시겠죠? 어, 밑에 설명이 요 문장에 대한 다시 한번 코드를 쓴 겁니다. 그죠? 레인지 삼은 영부터 일일 때, 그 다음에 이일 때 하고, 그쵸? 어, 세, 그렇게 세 번 반복하고 나면은 요 레인지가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쵸? 됐습니다. 음. 셀프 체크 십육의 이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되어 있네요. 셀프 체크 십육의 이가 몇 페이지에 있나요? 십육의 이가 음, 십육의 이가 아, 십육의 일은 왜 없죠? 십육의 일은요, 이백일 페이지에 있는데 십육의 일은요, 같이 해볼 만한 것보다 뭐 더 가벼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셀프 체크 십육의 일은요, 혼자서 해보기, 그죠? 음, 같이 하자 하면은 좀 심한 모욕이 될 것 같네요. 음, 혼자 해보세요. 셀프 체크 십육의 이를 한번 봅시다. 십육의 이를 볼까요? 음. 거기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음 식은 어떤 시퀀스로 계산될까 해가지고, 어, 미안합니다. 음, 책 보세요. 어, 다음 식은 어떻게 계산될까 해가지고 레인지 일이라고 썼고요. 레인지 오라고 썼고요. 레인지 백이라고 썼어요. 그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아까 레인지 삼이면 앞전에 기억납니까? 레인지 삼인 경우에 시퀀스가 얼마, 몇 번 반복하는 거? 세 번 반복하는 거. 근데 실제로 가지는 값의 상태는 영일 때, 일일 때, 이일 때의 상태 값을 가지고 세 번 반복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는 얼마겠어요? 맞아요. 영이에요. 얘는 얼마겠어요? 영부터 몇 번? 사까지. 그렇게 해서 다섯 번. 백이에요. 얼마? 영부터 구십구까지. 그래서 백 번. 이래 됩니다. 어, 우리 교재에 어, 잠깐 표시할게요. 잠깐 색깔 좀 바꿀게요. 우리 교재에 이 부분에 대한 답이 뒤쪽에 오답이 돼 있더라고요. 잘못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재는 얘가 영하고 일이라고 이래 돼 있는데 아니에요. 영만 하는 게 맞죠. 그죠? 그래서 좀 수정하십시오. 아시겠죠? 수정하고 진짜 그런가 내 생각이 맞는가를 검증해 보려고 하면 프로그램 돌려보면 돼요. 어떻게 돌려볼까요? 실행시켜 보면 되죠. 해볼게요.
어떻게 실행시켜? 어, 어떻게 실행시켜? 만들면 되죠. 여기다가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생각에 맞는지 확인해 보려고 그러면은 range가 반복문에서 돌아가는 거잖아요. For i in range 해서 넣어보면 돼요. 얼마나 우리 아까 일 번 문제가 range 일이었잖아요. 반복문도요. 조건문과 똑같이 그 다음 아래쪽에다가 이게 반복할 문장을 써주면 돼요. 가령 프린트 할 거라면은 i 값을, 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range 일부터 어, 색깔 좀 바꿀게요. 음, 다시 빨간 걸로. 자, range 일부터 됐어요? 어, range 일 번. 그럼 이거 한 번 반복하라 이 말이라 그죠? 그때 가지게 될 변수값을 i로 주고 그 i를 한번 찍어보라는 게 print i입니다. 이래 될 건데 우리 지금 한번 확인해 보려잖아요. 얘가 영, 일을 가지는지 영인지를 지금 확인해 보려는 거잖아요. 그걸 한번 찍어 보겠다는 건데 조건문과 똑같이 반복문도요. 어, 다음 실행 반복할 문장을 아래쪽에서 줄 때 이것이 이 문장 안에 포함되어짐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억납니까? 조건문에서도 특정 문장이 해당되는 문장 안에 포함될 때 할 때는 뭐 붙였죠? 맞아요. 콜론 붙였어요. 요거 똑같이 붙여줘야 돼요. 지금 제가 설명 없이 썼는데 책의 형식 다시 보면은 설명할 때마다 이 뒤에 이거 다 붙어 있을 거예요. 콜론. 그쵸? 요거 반드시 기억하고요. 그리고 나서 엔터키 치면은 어 맞네. 아까와 달리 뭐 됩니까? indent 되죠. 안으로 톡 들어가는 거, 그죠? 이렇게 해서 이 문장은 이 문장에 포함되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도록 해야 됩니다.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Run. 영 찍히잖아요. 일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우리 책에 이 번 문제 오였잖아요. 오로 바꾸었어요. 됐어요? 어, 글자 좀 키워볼게요. 오로 바꾸었어요. Run. 맞죠? 어, 요렇게 다섯 번 실행된다는 겁니다. 백 은 안 해도 알겠죠? 어, 미스, 지나가겠습니다. 자, 한번 그렇게 생각을 정리해 주고요. 다음 이야기 합시다. 음, 루프 펼치기라 되어 있네요. 루프 펼치기. 좀 전에 했던 그 코드예요. 어, 루프 펼치, 루프 펼친다는 거는요. 어, 우리가 좀 전에 어떻게 이걸 코딩했냐면 for v in range 다시 한번 써볼게요. 삼. 그 다음에 print v 이 코드였거든. 아, 요 뒤에 이제 콜론 찍어야 됩니다. 이렇게 콜론. 요래야 그래야 indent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요 놈을 실행시킨 결과는 이거하고 같다라는 거예요. 영부터 일, 이까지 반복하겠죠. 그때마다 v는 제일 처음에 영 가지고 그 다음에 v는 일 가지고 그 다음에 v는 이를 가지면서 반복하라는 의도의 코드예요. 그때 v 값 찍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그걸 풀면은 처음에 영 가지고 프린트 한번 하고 일 가지고 프린트 한번 하고 이 가지고 프린트 한번 하고 이 말이다. 그죠? 그래서 당신 머릿속에서 오른쪽에 있는 이와 같은 반복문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은 이렇게 코딩하면 끝날 것을 당신 머릿속에서 반복문이라는 구조를 못 만들면은 이렇게 코딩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어느 거 할래요? 왼쪽처럼 할래요? 오른쪽처럼 할래요? 맞죠? 오른쪽처럼 하는 것이 좋은 거죠. 맞습니다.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왼쪽처럼 풀어서 코딩해야 되는 이런 수고를 줄일 수 있는 것이, 예, 프린트할 일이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횟수가, 그죠? 이게 지금 세 번이, 세 번인데 뭐 이게 열 번, 스무 번 될수록 오른쪽이 맞잖아요. 오른쪽처럼, 그죠? 해서 반복문은 반드시 들어가게 되는 프로그래밍 구조가 될 겁니다. 어, 요약 쪽에 보면은 뒤쪽에 퀴즈가 하나 나와요. 퀴즈가, 그죠? 나오는데, 어, 같이 해보죠. 같이. 음, 그죠? 숫자 하나를 물어본대요. 그 숫자만큼 안녕이라고 출력하래요. 그걸 루프로 한번 만들어 보래요. 뭘로 만드는 이야기입니까? 예, 반복문으로 만들어야 돼요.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반복문 없이 이 코드 작성할 수 있냐 물어요. 반복문 없이. 내가 여기 숫자를 오를 넣었어요. 물어보는 입력값으로. 그럼 안녕이라는 값을 다섯 번 출력하라는 거다. 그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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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다섯 번. 그걸 반복문으로 코딩하는 건 방금 우리 배웠으니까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죠? 어, 근데 반복문 없이도 할 수 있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반복문 없이 배웠어요. 우리. 저 앞쪽에 이 곱하기 연산자가, 그죠? 기억납니까? A 곱하기 삼이라고 하면은 이거 곱하기 뭐 하잖아요. 둘 다 숫자가 아니니까. 근데 요게 요러고 이와 같은 뭡니까? 어, 문자열, 그죠? 일일 때는 곱하기 의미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A, A, A라 된다 그랬죠. 그걸 세 번 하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 안녕이 나오잖아. 안녕이라고 넣으면, 그죠? 사용자 입력 있는 숫자가 오면은 오 번만큼 해주면 되죠. 이거 쓰면 돼요. 그죠? 그래서 할 수 있구나라는 것도 알아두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반복문으로 만들어가면 해보자는 겁니다. 반복문으로 만들었어. 해볼까요? 해볼게요. 바로 코딩하죠. 뭐. 어, 직접 바로 코딩 해볼게요. 어, 그죠? 제일 처음에 물어요. input으로. input. 바로 여러분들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몇 번 출력할까요? 라고 물을까요? 어. 여러분들 이미 여러분들도 머릿속에서 떠올랐죠. 그죠? 몇 번 출력할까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은 그 입력된 값을 받아먹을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X로. 맞습니까? 그럼 여기 내가 오를 입력했다면은 X, X가 오라면 X번만큼 뭐 해주면 돼요? 반복하면 되죠. 근데 반복문의 형식이 이렇게 된다며요. 레인지 라고 된다며요. 거기다 얼마 넣어주면 돼요? x 넣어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x, range x번, x에 해당되는 만큼 for 반복하시오라는 뜻이야. 그때 i는, 그렇죠. 그때 이 만들어진 변수 i는 이 x가 가지게 되는 값 영부터 일 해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x 마이너스 일까지겠죠. 맞죠? 그만큼 가지면서 여기다가 반복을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돌려볼까요? 프린트 뭘 찍으래요? 아까 문제에서 안녕이라고 찍으라 했죠. 이러면 되겠네. 맞습니까? 안녕을 다섯 번, 내가 여기 오를 주면 다섯 번 찍어야 돼요. 런. 그렇죠? 몇 번 출력할 걸 물어요. 다섯 번 찍어줘 해요. 엔터. 원래 에러 떠버렸네요. 알죠? 음, 잘못된 에러입니다. 이 자리에서 에러 생겼대요. 그렇죠? 에러 메시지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야 문제 해결이 돼요. str object 값은 정수로 interpret 해석 처리될 수 없습니다라고 해요. 맞죠? 반복할 횟수는 결국에는 열 번, 스무 번, 다섯 번이라고 하면 얘는 뭐예요? 숫자로 해석이 돼야 돼요. 그런데 기억나죠? 어, 파이썬에서 입력되는 모든 값은 기본적으로 무슨 형? 예, 문자 열이에요. 그렇죠. 그럼 얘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숫자로 바뀌어야 돼요. 됐죠? 그걸 빠뜨렸네요. 그러면은 숫자로 바꾸어주는, 어, 쏘리. 숫자로 바꾸어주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하면 되겠죠. int run 오, 그렇죠? 음, 됩니다. 잘 됐죠? 음, 음. 에러는 나올 수 있습니다. 에러는 나올 수 있고요. 그 에러가 나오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에러가 나왔으면은 해결하면 돼요. 그 해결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에러 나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에러가 나오면은 아하, 깜빡했네 라고 생각하고 해결하는 능력, 이게 결국엔 코딩 능력이에요. 아시겠죠? 잘 했습니다. 이게 우리 교재에 지금 돌아갈게요. 마지막에 소개되고 있는 퀴즈더라고요. 그렇죠? 예. 한번 음, 뒤에 거 하고 맞춰서 한번 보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어, 그죠? 백지 상태에서 코딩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 이 영상에서 이 영상에서 배운 핵심 코드는 딱 하나입니다. 음, 딱 하나입니다. 요겁니다. For range. 뭐 하는 거라고요? 네, 반복문 만드는 거라고요.
요 형식을 아주 많이 쓰게 될 거니까 봐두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C 언어 배우고요, 자바 언어 배우고, 자바스크립트 언어 배우고, 뭐 피에이치피 코드 배우고, 배울 언어들 많아요. 모든 언어는 반복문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언어에서도 반복할 일이 생길 거니까요. 그 반복문도 대부분 이 for로 시작할 거예요. for로. 그래서 한번 언어, 어떤 특정 언어에서 하나를 배우고 나면요, 다른 언어에서 낯설지 않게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조금씩의 형식이 다를 뿐이에요. 하지만 for라고 단어가 나오면 어? 반복문이구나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파이썬에서 배워놓은 거 나중에 딴 데서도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이번 어, 지금 십육 장 했습니다. 십육 장 영상은요, 요걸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또 다음 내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